안녕하세요, 녹두장군입니다. 윈도우에서 프로그램을 삭제했는데도 바탕화면 아이콘이 그대로 남아있거나 프로그램 목록에는 사라졌는데 실제로 파일이 남아있는 경우 한 번쯤 겪어보셨죠? 이렇게 삭제가 제대로 안 된 프로그램은 컴퓨터에 불필요한 찌꺼기를 남기고 심할 경우 다른 프로그램과 충돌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해주는 프로그램 완전 삭제 방법, 즉 레지스트리까지 깔끔하게 정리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특히 Geek Uninstaller라는 무료 도구를 활용해서 안 지워지는 앱도 강제로 삭제할 수 있는 방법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웹 브라우저에서 Geek Uninstaller라고 검색해주세요. 공식 홈페이지 또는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면 바로 설치 없이 실행 가능한 portable 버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프리 버전을 다운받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압축을 풀고 exe 파일을 더블 클릭해주세요. 설치 과정 없이 바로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그럼 현재 내 컴퓨터에 설치된 모든 프로그램이 리스트로 쭉 정리되어 표시됩니다. 무겁지도 않고 한눈에 보기 쉽게 되어 있어서 초보자도 사용하기 편해요. 이제 삭제하고 싶은 프로그램을 하나 골라봅니다. 리스트에서 원하는 프로그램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제거를 클릭하거나 더블 클릭하면 기본 제거 마법사가 실행됩니다. 여기서 일반적인 제거가 먼저 진행되고 그 다음에 Geek Uninstaller가 남아있는 폴더나 레지스트리 항목을 스캔해서 추가로 삭제할 것들을 찾아줍니다. 스캔이 끝나면 삭제 가능한 항목들이 나오고 마침을 누르면 찌꺼기 파일과 설정값까지 전부 삭제됩니다. 이게 바로 윈도우 기본 삭제와의 차이점이죠. 깔끔하게 레지스트리까지 정리하기 때문에 삭제를 했는데도 실행 아이콘이나 찌꺼기가 남지 않을 겁니다. 만약 일반적인 방법으로도 삭제가 되지 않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Geek Uninstaller의 강제 제거 기능을 활용해보세요. 삭제가 안 되는 항목을 선택하고 오른쪽 클릭 강제 제거를 선택하면 윈도우 시스템의 도움 없이도 해당 프로그램을 강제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유용한 기능이 있는데요. 해당 프로그램이 어떤 건지 모를 때는 오른쪽 클릭 구글에서 검색을 선택하면 자동으로 프로그램 이름을 검색해주기 때문에 삭제 여부를 판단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이 기능은 특히 광고성 앱이나 잘 모르는 프로그램들이 설치되어 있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윈도우에서 프로그램을 완전히 삭제하는 방법, 그 중에서도 Geek Uninstaller를 활용한 레지스트리 포함 삭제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프로그램을 삭제했는데 뭔가 찝찝하게 남아있거나 제대로 사라지지 않는 경험 이제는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방법 하나만 알아두면 컴퓨터를 훨씬 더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고 시스템 오류나 속도 저하도 줄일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추천 프로그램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실생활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꿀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